자, 이전 시간에 조건문을 통해서 우리의 프로그램을 개선하는 모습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배열이라는 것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배열은 이런 때 쓰는 겁니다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그런데 저는 이제 account if app이라고 하는 저 조건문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의 앱인 account app 점 java 파일을 수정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조, 지금부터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배열은 어, 조건문을 배운 다음에 배워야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account app 점 java를 어, 배열을 통해서 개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앱을, 소스 코드를 복사해서 이름을 array app으로 바꾸겠습니다. array가 어, 자바에서는 배열이란 뜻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클래스 이름도 바꿔야겠죠. 됐습니다. 자, 여기 있는 코드를 한번 보시면 영 점 오가 왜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사람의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음, 저기다 이름을 붙이면 저 영 점 오의 그 의미가 더 분명해지겠죠. 그래서 저는 rate 일, 영 점 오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사람의 권리를 변수화 시켰습니다. 음, 훨씬 더 보기 좋은 코드가 됐어요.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여기 있는 rate 일, 이, 삼라는 저 변수의 이름은 어, 상당히 흔한 이름이에요. rate라고 하는 저것은. 그래서 만약에 여기 있는 이 코드와 코드 사이에, 자, 요, 여기 사이에 일억 줄의 코드가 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 안에서 rate의 값을 다른 걸로 바꿔버렸다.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의 프로그램은 이상하게 동작하게 될 거란 말이죠. 즉, 변수가 많아질수록 예, 그 변수가 더럽혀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 라고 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rate 일, 이, 삼가 이름이 비슷해서 망정이지 저 세 개의 변수가 서로 같은 성격의 데이터라는 것이 이게 분명하지 않단 말이죠. 자, 그런 때에 사용할 수 있는 아주 환상적인 도구가 바로 배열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배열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제가 만들려고 하는 배열은 dividend rate, rates 라고 하는 이름의 배열이에요. 그럼 이제 이 배열의 값은 더블형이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게 뭐 이건 뭐예요? 더블형 변수란 뜻이에요. 이 뒤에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 더블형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는 배열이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해 안 가도 괜찮아요. 그리고 new라고 하고요. 더블, 그리고 대괄호, 그리고 삼이라고 하면 이건 뭐냐면 더블형의 데이터를 세 개를 담을 수 있는 수납상자가 띡 하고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영은 영 점 오, 일은 영 점 삼, 이는 영 점 이라고 하면 이 더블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는 어, 배열에 서로 연관된 값들을 grouping하고 거기다가 dividend rates라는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필요 없으니까요. 지워버리고요. 여기에 dividend rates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영, 일, 이라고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전과 똑같이 동작하는 코드예요. 자, 입력값을 줄까요? 자, 입력값을 일십, 백, 천만. 자, 실행을 시켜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전과 똑같이 동작하는 코드이지만 이 배열을 도입함으로써 여기 있는 요 각각의 값들이 서로 연관된 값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게 됐죠. 그리고 변수가 이전에는 세 개였는데 지금은 하나의 변수만 존재하기 때문에 저 하나의 변수가 더럽혀질, 오염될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 라고 하는 그런 장점을 갖는 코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공사장 같은 데 가보면 정리정돈을 엄청나게 강조해요. 왜냐면 정리정돈이 안 돼 있으면 복잡해서 일을 할 수가 없거든요. 물론 안전사고가 날 수도 있겠지만요. 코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동작하게 하는 거에 어, 모든 걸 다 걸겠지만 뒤로 갈수록 복잡해져요. 그리고 그 복잡성 때문에 좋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 서로 연관된 데이터를 정리정돈하는 수단, 그것이 바로 배열이고요. 그리고 우리 배열을 사실 사용해 봤어요? 여기 있는 args 앞에 string 대괄호라고 되어 있는 거 저거 뭐겠어요?
어, 문자 열로 이루어져 있는 배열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그 배열의 값을 가져올 때 이렇게 하는 걸 통해서 입력값을 가져왔잖아요. 저건 이제 배열에 있는 값을 꺼내오는 것을 어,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열을 도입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여러분 나중에 언젠가 배열이 필요해지실 거예요. 근데 이 배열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다음에 제가 수업에서 소개해드릴 반복문과 결합하면 폭발적인 효과를 갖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열은 마무리하고요. 우리 반복문도 한번 구경하러 나아가 봅시다.